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겨운 재개발 구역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6시 내구역 코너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떤 소식을 준비했을지 궁금할 것 같은데요. 재개발 지역 담당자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투자소믈리에 정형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구역은 어떤 곳인가요?
네, 용답동 재개발 구역인데요. 답십리역 초역세권 재개발 지역입니다.
용답동 재개발이라고 하면 저희가 최근에 행당 7구역 소식 한번 전달해 드렸었는데 행당 7구역과 같이 항상 세트로 이야기 나오는데요. 바로 용답동입니다. 용답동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하지 않으면 섭섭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같이 모셔왔는데요. 용답동은 현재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용답동 재개발 지역은 2018년 7월달 관리처분 인가가 난 지역이고요. 총 세대수는 1670, 그리고 조합원 수는 552명입니다. 현재 이주는 80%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성동구에서 진행 속도가 비슷하다 보니까 같이 비교되는 게 행당 7구역과 용답동이라는 얘기 앞서서도 잠깐 언급드렸었는데요. 행당 7구역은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나오고 이주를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논의가 나오는 데 비해서 용답동 같은 경우는 이미 진작에 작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 보니까 현재 이주가 진행 중이고 80%까지 됐다라는 이야기는 조만간에 곧 끝나겠네요.
네. 하지만 몇 가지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남아있는 임차인 분들도 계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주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동절기가 오기 전에 마무리를 해야지 다음 단계가 빨리빨리 될 텐데 여차하면 내년 넘어가서 이주가 완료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조합에서는 추후 일정이 어떤 식으로 얘기 나오고 있나요?
네, 조합에서는 내년 초까지 이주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0년 일반 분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용답동 같은 경우도 정식 명칭이 따로 있어요. 용답동 108-1번지 재개발.
네, 재개발.
그런데 이게 워낙 길다 보니까 통칭 용답동이라고 얘기도 하고요. 얘네들도 pen name이 나와 있죠. 서울숲 리버뷰 자이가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얘네도 건설사가 GS자이잖아요. 이름이 좀 되게 재밌는데 뭐죠?
청계 리버뷰 자이입니다.
서울숲 리버뷰 자이가 있다 보니까 비슷하게 가려고 청계 리버뷰 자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름에서도 유추할 수 있듯이 서울숲 리버뷰 자이랑 청계 리버뷰 자이의 입주 시기도 그렇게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서로 같이 움직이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시너지를 맞출 수가 있어서 용답동 역시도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대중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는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지금 30평대 프리미엄은 4억 5천에서 4억 7천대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20평대 프리미엄은 4억 2천에서 4억 3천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초기 투자금은 얼마나 들어가게 되나요?
네, 초기 투자금은 무주택일 시 6억 후반대로 가능하십니다.
관리처분 인가도 다 났고 이주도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주비 승계, 이거 역시도 승계가 안 된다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가능했었을 때도 이거 후반대 확실하게 금액이 일단 들어가긴 하네요.
네. 네.
어떻게 용답동 재개발 문의는 많이 오나요?
네, 용답동 재개발 엄청 문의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물건이 없습니다.
아, 물건이 없어요?
네.
현재 뭐 하나도 없나요?
네, 하나도 없습니다.
아, 이거 뭐 시세는 얘기하긴 했지만 그냥 추정 시세인 거지 막상 나오면 더 비싸게 나올 수도 있고 저평가가 되고 있다, 괜찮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었었는데 요즘 물건도 없을 정도로 귀하다니 좀 안타깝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조합원 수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닌데 물건이 어떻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나요?
네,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에 가격이 좀 많이 올라서 양도세 문제 때문에 물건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현실적이죠. 막상 팔려고 했는데도 양도세 계산 두드려 보니까 이렇게 세금이 많이 나와? 하면 또 안 팔고 이렇게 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물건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용답동이라든지 관련 재개발들 관심 있으시면 여기 하단에 옆에 계신 정형진 과장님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용답동에 대한 소식 전달해 주셨는데 혹시 뭐 또 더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네, 용답동 재개발 지역은 2호선, 5호선 더블 역세권에 청계천을 끼고 있고 평지에 1670세대의 대단지로 매력이 많은 곳입니다.
용답동 재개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새로운 재개발 구역의 소식들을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